겨울의 혹한은 달동네 마을 주민들에게 더 가혹합니다. 계절이 바뀌고 기온이 조금씩 떨어지자 올해도 어김없이 연탄을 전달하는 손길이 이어졌습니다. 서울 연탄은행에서 주관한 연탄 나눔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김혜인 기자입니다.
서울의 마지막 달동네로 알려진 노원구 백사마을에 백여 명의 봉사자들이 모였습니다. 다가올 혹한기를 앞두고 진행될 사랑의 연탄 나눔에 참여하기 위해서입니다. 서울연탄은행은 일 일 사랑의 연탄 나눔을 재개하고 총 삼백만 장 전달을 목표로 내세웠습니다. 구 년째 묵묵히 연탄 나눔 봉사에 참여 중인 가수 션은 차가운 바람을 가장 먼저 느끼는 어르신들에게 연탄을 나눌 수 있어 따뜻한 겨울이 될 것 같다며 봉사자들을 독려했습니다.
이제 바람이 좀 쌀쌀해지기 시작했는데 쌀쌀이 불 때 되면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가장 어, 그 바람을 먼저 느끼시는 우리 이웃들, 연탄 쓰시는 어른들이 계시는데 어, 이렇게 와서 봉사하고 나눌 수 있어서 저희에게는 어쩌면 더 따뜻한 그런 겨울이 되는 것 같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 겨울 또 열심히 우리 함께 따뜻한 대한민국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연탄 나눔을 재개한 이날 전국은행연합회 봉실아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등이 연탄 총 이만 장을 기부했습니다. 이 중 오천 장을 기부한 경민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은 연탄을 나누는 활동에 직접 참여할 수 있어 기쁘다며 기대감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허기복 연탄은행 대표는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봉사활동이 자유롭지 못했지만 규제가 풀려 연탄 나눔 활동을 재개할 수 있게 됐다며 기뻐했습니다.
여섯 시간 정도 불이 붙어가지고 하루에 네 장에서 다섯 장 정도면 아주 추운 겨울에도 따뜻하게 방안이 데펴져 가지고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삼백만 장 나누기 운동을 펼친다면 전국에 십만여 가구 어르신들이 겨울을 나지 않을까.
이날 백사마을에는 서른 가구에 백오십 장씩 총 사천오백 장의 연탄이 전달됐습니다. 가파른 오르막길이 많아 봉사자들의 이마에는 금방 구슬땀이 맺힙니다. 작년 겨울 처음 봉사를 시작해 오늘이 다섯 번째인 어린이 봉사자도 작은 등에 삼 점 육오 킬로그램 연탄 한 장씩을 짊어지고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잘 도와주고 싶고 재미도 있어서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제가 도움이 되었다는 게 굉장히 뿌듯하고 어, 앞으로 자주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연탄을 전달받은 주민들은 연신 봉사자들에게 감사 인사를 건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 가정마다 사백 장의 연탄이 더 필요하지만 한 장에 팔백 원인 연탄 가격이 백 원씩 오른 데다 경제 불황으로 연탄 후원금이 줄어 노심초사하던 참이었습니다.
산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도와주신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주시는 분은 연탄이지만 우리는 금탄같이 생각하고 겨울을 좋게 지내죠. 따뜻하게.
몸도 안 좋은데 해년마다 이렇게 우리 연탄은행에서 봉사자들이 또 연탄을 갖다 주어서 너무나 고맙고 이 순간이 제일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암만 해도 몸이 안 좋고 또 좀 저희같이 좀 나이가 좀 든 사람들은 음 항상 걱정하면서 조마조마하죠. 연탄을 안 들어오면 어떡하나.
서울 여느 지역보다 기온이 낮은 이곳 백사마을. 이곳 주민들은 벌써부터 다가올 추위가 걱정되지만 한국교회의 연탄 나눔이 시작되며 걱정을 한시름 덜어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줄어든 후원의 손길이 경제 회복과 함께 다시 살아나기를 기대해봅니다. GOODTV NEWS 김혜인입니다.